야, 같이 가자.
우리는
에이씨.
우리는
그냥 들고 다니는 거야.
큰아들은 또 씨가 걸리있어. 코로나가 걸렸는데 출근을 해야 되잖아.
응.
그, 그 새끼는 막 입 싹 닦아버리고 출근하는 거야 그냥. 과태료 뭐 약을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큰 며느리가 코로나 있잖아.
나 오랜만이다.
이 년 동안 수고 많았다. 코로나 시험이라고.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시간도 다 전에 다 왔어.
선글라스 벗으면 막 눈이 부셔갖고
잘 보인다 그러더라고.
보이는 거 기가 막히게 보여. 이거 다 보인다니까요. 아, 일 년 같아, 일 년. 아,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
이거 다 보인다고 딱 보이고 안 안 보이거든.
내가 샤워하러 들어가면은 샴푸를 써야 되는데 글씨가 안 보이니까 린스 쓰고 린스 샴푸인지 알 수가 없어. 맨날 마누라 부를 수도 없고. 그 실수를 많이 했거든.
지금 뭐 퐁, 퐁퐁으로 머리 감고.
어, 그러니까.
리, 린스로 설거지하고 막
진짜 불편하더라고. 아, 근데 지금 보이니까 막 살맛 나, 살맛.
퐁퐁으로 머리 감고.
자, 건배. 반갑다. 어, 친구야. 어, 반갑다, 친구야. 야, 코로나 걸려서 안 죽고 살으니까 이렇게 재밌는 이 시간이 또 오네. 어? 이렇게 쉽게 안 죽어, 우리 친구들은.
막국에도
아, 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려서 이찬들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아,
몰랐어. 참 좋은 신호구네. 포항서 오더니만 편해나.
야, 포항에 이런 거 없나?
또 덮어야 되는 거네.
어.
포항에 이런 거 없나?
이런 거 없나?
놈이다 진짜.
승이라.
아, 나는 진짜 몰랐어.
아니, 니 편의점 해봤잖아.
아이, 그때는 이런 게 없었지.
없었나?
근데 이런 거 집사람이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래 주면 나 운전해 가면서 하니까.
이게 싸. 이게 싸, 이게.
그렇다고 이거 빨대 없이 먹나?
카페 가면 이거 몇천 원씩 한 거야, 이거.
아, 좋다.
야, 이거
공복혈당.
조심해야 돼.
니 내 요 비상금 있는 거 몰랐지?
뭐 주머니가 있긴 있는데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더라고.
이만 이백육십 넘어가네.
근데 그거 있는 건지 몰랐어.
운동 갈 때
아, 뭐 종이 소리가 나더라고, 만져보니까.
어.
이만 원을 내놨는데 담배 사는데 돈을 안 가져가지고 하고, 아, 운동 갈 때 비상금으로 어디 가서도 뭐 비 오면 택시 타고, 어?
아, 그 비상금이야? 모자에다가 넣어? 핸드폰은? 핸드폰에 넣으면 되지. 핸드폰.
핸드폰에 뭘로?
핸드폰에다 넣으면 되잖아.
아이, 여기다 넣어놓으면 딱 편해. 안, 안 빠져.
아, 그 주머니가 있구나.
비 와도 젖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이거 산 거야. 이게 폼도 없는 건데. 이 년 반 동안 충격내느라고 다들 수고 많았고요.
아이씨.
최근 회장님, 회장님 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최 회장님 이제 박수 한번 합시다.
뭘 고생은 뭐 그냥 세월만 갔지. 세월만 갔지 뭐 고생할 뭐.
저 다른 게 아니고 우리 현안적인 문제로 코로나 하면서 회비도 안 걷었고 이러면서 뭐 경사가 있어가지고 그거 회비로 대체하다 보니까 잔액이 지금 백오십만 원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 하고 나면 다 쓸 것 같은데, 그래서 회 운영을 예전처럼 회비를 내가지고 회 운영하는 게 나은가, 아니면은 회비 없이 그냥 총무 한 사람 더 가지고 집에 애경사가 있으면 그 총무인데 연락해가지고, 그럼 총무가 회원인데 연락해가지고 필요할 때 모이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뭐 몇 사람이 회의 상의해보고, 우리 십인의 방은 그냥 있으니까 그럼 놀러 가자 그러면 그때 경비 정도 뭐 한 이십만씩 내면은 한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되니까, 그래가지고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일하는 그냥 예전처럼 회비 내자. 그래가지고 관리하자. 이하는 그냥 뭐 우리 나이도 들어가고 하는데 그럴 필요 있느냐. 그냥 총무만 하나 더 가지고 연락하고 필요할 때 애경사 모임하는 걸로 하고, 그러다 가끔 이렇게 이전이나 이렇게 오랜만에 한 번씩 그 바닷가로 주말에 나와가지고 하는 거 어떤가 해가지고, 그래서 의견을 물어보려고, 일 안이 좋은지 이 안이 좋은지. 그냥 여기서 보는 데서 거술할까요? 일 안, 이 안?
아, 그 소리를 하지 말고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게 좋다.
예, 그래요. 의견. 그러면, 그, 권 회장부터 예전에.
아니, 그거는 뭐 나는 생각이 지금 요번에 회비를 다 닦아 써버리면 거의 없다는 얘기네.
예.
그럼 뭐 어차피 총무 한 사람을 두고 하는 거는 찬성이래, 나는. 이제 뭐, 그 회장을 두고 이렇게 어렵게 하는 것보다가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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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총, 어, 회비를 안 거둘 것 같으면 총무가 연락만 하면 되니까 부담이 없다는 얘기지, 누구든. 예.
거의 뭐 그런 하고 뭐, 나, 내 생각에는 회원들이 좋다 하면은 그 따르겠지만은 또 하여튼 너무 회비가 없어도, 너무 회비가 없어도, 기금이 없어도 이게 또 궁색해지거든, 사실은. 솔직하게. 궁색해지는데, 조금이라도 뭐 몇십만 원이라도 아니면 몇백이라도 한 돈백이라도 저렇게 또 회비가 모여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계속 끌고 나가면, 총무 혼자서 끌고 나가도 이제 그 다음에 뭐 회비를 안 내고 나중에 어차피 우리는 지금 경조사업 문제에 대한 거는 다 개인이 내는 거 아니야, 이제.
아, 예, 예.
여기서 이제 더 받아야 될 수 있다는 사람은 몇 명 안 돼. 사실은 우리 회비에서 몇십만 원을 더 보태줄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 안 되잖아. 다 거의 다 받았잖아, 지금. 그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이제 뭐 의견을 들어봤으면 좋겠어.
아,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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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복이 의견 다들 들었지요? 근데 거기에 내가 봉안책을 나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야기할게요. 만약에 총무제로 간다. 그러면은 우리가 누구든 어떤 일이 가정에 부모나 뭐 그렇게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걸 대비해 가지고 한 회분만 하나 앞에 십만 원씩 우리가 십만 원씩 내니까 그거는 모아가지고 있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그 갑자기 일 벌어지면은 회원 중에 못 가는 회원도 있고 하니까 그 모은 걸로 해가지고 가고, 그러고 나면 며칠 후에 지나면 총무가 노래했으니까 다시 십만 원씩 내다고 해가지고 예비용으로, 어, 그러면은 우리 아홉 명이면 구십만 원이 되니까,
돈백 정도만 이제 그걸 보유를 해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어, 어, 그것만 보유해 놓으면은
어, 아, 그 비상용으로는 보유해 놓자. 그러면, 그러면 그 권태복 회장은 그 총무제로 가되 그냥 예비비로만 좀 보유해 놓자. 또 다른 사람 의견.
근데, 근데
이석하.
정말 좋은 얘긴데.
십인회를 계속 존속하기 위해서는 이 년 반 동안 우리가 공백이 생겼잖아.
음, 음, 음,
회비도 안 냈잖아. 지금 회비가 지금 고갈이 돼가는 거야, 그지?
음,
지금, 지금 얘기했다시피 지금 쓰면 없다는 얘기지.
음.
그러면 내 생각에는 그냥, 물론 다 어렵겠지만은, 지금 만난 이 시점에서 다시 회비를 부활시키면은 어떨까?
의견을 들어봐야지.
아, 그러니까 그 태복 의견이고 니는 부활시키자는 의견이고 또 다른 사람.
음. 지난번에 소급해서는 못하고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옛날처럼 조금씩 그냥 해서 좀 뭔가를 좀 자산을 만들어 놔야 좀 든든하지 않냐 이거지.
그래, 지금,
앞으로 우리가 살아봐야 뭐 십 년, 이십 년인데 그것도 빡빡하게 살으면 좀 불안하냐. 예비비도 좋고 다 좋은데 돈 몇백만 원 그래도 통장에 넣어놓는 게 좋지 않아?
음, 글쎄, 내 생각은 그래. 보통 한 삼 회 정도의 어떤 큰일이 있을 때 메꿀 수 있는 용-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한 삼 회 정도.
그러면 한 삼백 정도는.
아, 왜 그런가 하면, 봐. 이게 이 큰일이라는 게 정해진 어떤 순서에 따라서 고지되는 게 아니야. 엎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게 총무가 굉장히 힘들어져. 그래서 한 삼 회 정도는 우리 지금 인원들을 봤을 때 앞으로 이제 우리 받아야 될 사람들 있잖아. 그래서 계산했을 때 한 삼 회 정도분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 석화 의견도 들어봤고, 어, 오케이. 그 철이는
아, 다 좋은 얘기인데
어.
이제 우리 모임을 어
해제하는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회장은 사실 뭐 그렇고 그냥 총무제도만 해서 저를 중심점을 가지고 가는 걸로 하고, 뭐 지금 뭐 지금 얘기를 했는데 뭐 삼백만 원 좋고 뭐 얼마 좋은데, 어 그러면 어차피 회비를 일 년에 얼마 이렇게 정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오케이. 또 다음 최, 최 회장.
나, 나는 그냥 중립.
중립, 뭐 중립 뭔데?
아니, 의견을 제시를 해.
중립이란 게 어디 있어요?
아, 그 중립도 있어.
어, 그래, 알았어. 의견 제시. 그, 그러면 요복이.
나도 명철이처럼 그 회비를 내고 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회비에. 어, 그러면 또 강철이는.
나는 다수에 따라갈게.
어, 오케이. 헌서이는.
그 회비를 내는 건 좋은데 그 뭐 계속 이어서 낼 필요까지는 없고, 내 생각에는 두당 한 삼십만 원 정도면은 삼구 이십칠 한, 어, 아니, 한꺼번에 가요.
음, 일괄 한꺼번에, 어,
그 사이에 능력도 있대.
삼십만 원 정도를 예산을 잡아가지고 한 이백칠십 정도 되잖아요.
어.
삼구 이십칠. 그러면 한 삼백만 원 정도만 모이게끔 그때까지만 뭐 월 삼만 원씩 내든지 한꺼번에 다 내든지 해가지고 그거까지만 비축을 하자 이거야.
안목에 내든지 본인 의사에 따라서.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얘기가 일리가 있는 게, 그거 꼭, 삼구 이십칠, 이백칠십 원.
아, 그러니까 회비의 상한선을 딱 정해놓고 거기까지만 하자 이
그러니까,
그래,
얘기지?
그러니까,
그렇지.
아, 그 얘기.
그러니까,
삼구 이십칠, 이백칠십 원 필요 없고, 내가 생각에 그래. 지금 우리가 개인이 내는 경조사비에 통해서 따로 줘야 될 사람이 사십만 원 안쪽이야, 그지?
못 나가지. 어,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몇 명이 안 돼, 지금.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
우리 중학교 친구들 모임을 일박
약간 내가 나는 요거 이야기
그걸,
이 일로
매듭되고 나면 경조사 할 대상이
아니, 그걸, 그걸, 그걸 내 얘기를,
어,
궁평항에서 하고 있어.
누구누군가 파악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어, 내 얘기를 들어봐봐.
아, 그래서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바빴고, 지금.
그래, 몇 명이 안 되기 때문에 다 받았어, 거의 다가.
음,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반 못 만나다고, 어, 모이자 그래, 모였더니 기가
내가 그 해장할 때를 비롯해서 그 계산상 그래. 그러면은
아,
전화
선생님 말 때나
내 너무 햇빛이더노.
안 돼. <laughs>
아.
뭐 이백칠십이면 칠십 이걸 정하지 말고 한 이백만 원 딱 잘라갖고 선생님 말 때나 시간 나는 대로 자기가 삼만 원 내든지 뭐
아, 미안하네. 에, 아.
능력 되는 대로.
삼십, 이백만 원을 저, 아니, 삼십만 원을 다 주든지 뭐 이래갖고서는 그냥 뭐 그 시간을 정하지 말고 어느 정도 기간만 두고서는 그 사이에 이제 낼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어, 일 년도 그렇지.
일, 기간은 일 년 두면 되지 뭐. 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일 년 정도에서 다
그 얘기야.
어.
모이게끔만 해가.
그래가지고 이래 내, 내라. 그러면은 뭐 일 년에 뭐 삼십만 원을 내라 그러면 어려운 사람이 있으니까는
그러면, 그러면 결론이 났는데, 자, 내가 그 결론을 내려볼 테니까 동의하는지 아닌지, 이제 다시 회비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일 년이 됐든 간에, 그래가지고,
아니, 그건 회비제라기보다는 뭐 금액제라 봐야지.
아이, 그러니까, 아이, 그러니까 내 이야기를 해봐.
어느 한계까지 자기가 능력껏 기간을 주고.
들어봐. 그러면은, 일 년에 삼만 원씩 일 년 동안 냅니다. 일 년에 삼, 아니, 아니, 한 달에 삼만 원씩.
쟤들 두 마리 모아. 쟤들 두 마리 정모에서 모아라.
어, 일 년 동안 낸다.
그러면 하나에 삼십육만 원이야.
삼십, 어, 어, 어.
음.
그래 되면 필요하면은, 그래, 연말에 모여도 되고, 근데 내 생각에는 연말보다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모일 것 같으면 여름에 이럴 때,
그래, 쓰게 되면은,
그 웬만큼 차면은
하고,
그, 그래 되면은, 분파이 하기도 부담스러우면 회비를 일단 쓰고 나서 또 그렇게
안 내는 걸로.
또 모으면 되고,
거다 모으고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게 다 좋겠어요?
삼백 정도?
아, 그러면 결론을 내면은 일 년치 회비를 내자 이거잖아.
예. 음, 음, 예.
삼만 원씩, 삼십육만 원을. 어? 그걸로 그냥,
그, 일갈,
일갈 내도 되고, 매달 매달 이체해가 돼도 되고, 어,
아니, 그러니까 매달 삼만 원씩 내든지, 한 번에 삼십육만 원을 내든지, 일 년치 회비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나중에 다시 또 의논을 해서
어, 필요하면,
그렇지.
변동사항이 있으면 또 다시, 어? 의제를 갖고 의논을 하자 이 얘기잖아. 그지? 그 거기로 그냥 결론을 내리자고.
그러면, 예, 예. 예, 그러니까 결론 났어요. 그렇게 하는 걸로.
오케이.
그러면은, 일 년 동안에 내는데, 그리고 만약에 그 사이에도 한 반년 후에라도 누가 상당할 수 있잖아. 그러면 거기서 대체해가지고 우선은 내고, 그, 저 상당한 값 채워 넣어야지.
그렇죠.
그럼 일 년이라는 거는 지금부터 일 년이야?
그렇지.
아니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이야?
아니면 상당한 거, 거기에 어차피 회비나 마찬가지니까 거기서 쓰고 말아.
십이월까지 해야지.
어?
십이월까지 해야지.
그러니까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을 보는 거지?
왜? 어, 어, 올, 올, 올 연말까지, 연말까지.
그렇지? 그럼 지난 것까지 다 소급해 내야 되네.
연말까지.
어.
일월부터.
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매달 내려면 두 달치씩 내면 돼.
어, 맞아.
반년이 지났으니까.
오케이.
예, 예. 그리고, 그러면 갑자기 누구네 집안에 어떤 일이 있었다.
그 정도는 되잖아.
그러면은, 거기에 낸 데서 그걸로 쓰고 떨어버리나? 아니, 집안에 애경사가
뭘
있는 사람, 있는 사람.
남아있는 사람들, 어, 있는 사람, 권회장, 다 지나갔어요? <laughs> 지나갔대.
장모 하나밖에 없지.
어?
장모. 그거는 뭐 개인이 다 돈, 돈, 돈 내는 거니까는 회비에 보태줄 것도 없어.
어, 그러니까, 맞아. 자, 처가도 그거니까, 어.
그냥
내가 메모할게.
장모 한 사람.
장모, 석화.
없어.
나, 딸리잖아.
아, 애들 있잖아.
아, 아, 딸내미 하나 있다. 큰딸, 큰딸 하나 있다.
야, 너 큰일 날 뻔했다.
하나? 하나? 하나?
야, 지켜도 소리다.
아, 그게 하나야, 몇 개야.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어, 하나. 딸, 또, 그러니까,
영철이 모친. 모친 없잖아.
모친 장모.
어, 둘,
어. 모친 장모 어디 있어?
경태.
장모. 또, 이거의,
경태.
경태는 왜?
어, 경태.
아, 난 내일 모레 칠순잔치 할 건데.
아이,
누구야, 누구 칠순? 니 칠순? 니 돈으로 해. 없어,
아, 그때는 네가 초청해. 우리 먹으러 갈게.
그래, 알았어.
<laughs> 아이, 그, 처가나 뭐 없나?
경태, 경태는 없구나. 희거이, 희거이.
장모님이나,
엄마만.
이거의 엄마.
아, 우리 장인 장모 안 계셔.
엄마가 있잖아.
아,
그렇지는.
다 돌아가셨어.
어.
경태는 제로고.
요복이.
나도.
이거 다들, 어.
이거의 엄마.
잠깐만, 내, 잠깐만, 좀 천천히 합시다. 이거 하나, 모친, 또, 요복이,
요복이.
없어.
요복이 없나? 아들 장기 안 보냈잖아.
얘 장가가 있잖아.
광철이.
얘 장가가 있잖아.
본인 장가가
아니,
아버지부터 가야지.
어, 장가가 있잖아.
장인이나 장모 없어?
아버지부터 가야지.
아, 요복이 본인 결혼.
하나 올려. 장가 안 갔으니까 요복이 장가 올려.
본인 결혼했잖아. 내 제일 큰 거야.
아, 좀 조용히 해.
야,
요복이 하나.
저는 일 인당 이십만 원씩이야.
야, 여기 이백 거라 이제 얘는.
아, 현서이는 얼마 받았어?
그래,
안 받았어.
오만 원.
난 받았어.
오만 원.
십만 원. 니 십만 원, 현서이 받았어?
그리고, 아, 잠깐만.
아니, 오만 원.
내가 이번에 이십만 원 쟀습니다.
어?
왜냐하면 포항에서 올라와가지고, 처가 왔다가, 그, 그 여기,
아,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네가 나한테 준 돈을 총무가 오늘 고생도 많이 하고, 건강도 안 좋은데, 광철이도 태우고 오고, 지구이도 태우고 가고, 갈 때도 내려다 주고 가야 되고, 내려다 주고 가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아이, 내가 이십만 원, 아이,
오만 원을 내가 너 다시 줄게. 아, 줄게. 아, 이건 내가 받아. 내가 주는 거야. 이건 내가 주는 거야.
받아.
그래, 알았어.
아니, 받아, 이건.
나는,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나는,
산정으로 넣어, 산정으로.
산정으로 넣어버려.
나는 솔직히 말해서 충전비가 얼마, 몇천 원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게 필요가 없어.
아이, 그래도, 네가, 그러면
이만 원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뭐 커피를 사든가 하고,
제 충전비 열로 오면은,
그
해.
만
완충전하는데 얼마 들어가노?
어?
팔천에서 만 원 들어가. 팔천 원에서 배 안 들어가, 얘.
완충전하는데 얼마 들어가?
아, 그냥, 왜 또,
완충?
어, 완충전하는데.
허여
아, 계산 안 해봤는데, 한 달에 한 이, 삼만 원이면 돼, 한 달에.
근데 그 몇 킬로 뛰어? 막, 몇 킬로 뛰어?
사백사십 킬로미터, 뛰, 완충하면 사백사십 킬로미터 뛰거든?
지금, 예.
그전에.
아, 싸지.
얘 여봐야 몇 천 원이야.
그러니까, 그걸 네 번 넣거든 한데, 네 번 넣는다고 쳐도 삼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
나, 나 아까 오면서 오만 원치 넣은 게
야, 너 집에 있잖아.
어?
세 눈금밖에 안 올라갔네.
너 집에 있잖아.
예전에 이만큼 올라가더니만
내 집에 집밥 있어.
너 집에 충전기 있잖아.
이천 몇백 원이야.
어?
충전기 있잖아.
그리고 이따 가면은
그러니까
너, 너도,
저
싸지.
너들은 여봐야 여기 와도 한 육천 원인데.
이거 십오만 원 잔금 결제해줘야 되고, 그리고 나면 아까 밥 먹은 것까지, 그리고 요 커피 산 것까지.
아니, 그러니까 도로비도 반값이고,
아니, 그러니까, 이 얘기만 들어봤어?
그건 네가 알아서 해. 뭐 그런 걸 보고
이거 육천 원인데, 아니, 연료비가 육천 원인데.
그러니까 그러면 자 잠깐만, 그러면 내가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얘 말뚝 받는 거야. 말뚝!
뭔데?
마. 그러면
말뚝!
그러면
잠깐만 있어.
뭐야?
말뚝하면 돈 될 거 아니야.
그래, 아이 이 이야기 들어봐. 그러면 내가 이 년을 더 할게.
어.
다음에는 누가 할래? 다음에는 그러면
그건
아니, 그건 아,
내가
그때 가서
그거는 일 년, 일 년 후에.
아니 아니
일 년 후에.
아, 다음 얘기야, 다음 얘기.
그때 가서 내가 하고 싶을 때 그 전에 죽어버리고 그다음 어, 우리 저
다음 얘기야, 다음 얘기. 다음 얘기.
내년에, 내년에.
회장님 마지막 소견 또 한번
아이
내년에, 내년에.
다음 얘기.
들어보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할게. 이 년 하는 거는 석하고 강철이 거
에이, 저 기다려봐. 내가 담배 한 대 피우고.
다음 얘기.
목해가지고 내가 이 년을 더 할 테니까 한다면은 다음에는 한 바퀴 도는 셈치고 권태복 회장부터 시작했으니까 권 회장부터 다 돌아가자고.
다음 얘기.
아니 말고 석가 회비 십만 원 먼저 입금.
야, 그때, 그야, 그건 그때 가서 봐.
그래, 회비 십만 원 먼저 입금.
아니야, 얘 말뚝갑이야.
아, 십만 원 입금 소리
아니야.
말뚝갑이야.
아니야.
아, 또.
아이.
오케이.
마지막 회장이잖아.
총무체제.
마지막 방위가 있다고 마지막 회장이야 우리 이제.
총무, 어.
그지? 십이 대.
마지막 방위가 있다고.
어, 자,
<laughs>
그러면, 에,
이제 우리 최 회장님 소감,
어, 그래.
회장 마지막, 그,
어, 이 년, 삼 년 했는데
소감,
그 뭐, 뭐 소감 얘기를 해야지.
소감 한마디 듣고 회
아니, 뭐
이, 그래도 이,
끝내기로 합시다.
소감이 뭐 있어. 그냥 허송세월 보내다 끝났는데 뭐.
이, 이, 이 년 동안,
아니 우리 십이 대 마지막 방위처럼 마지막 회장이라니까.
<laughs>
아, 그래도 얘기를, 마무리를 해야지. 마무리 일나서.
아유, 마무리할 것도 없어.
아, 일나가지고.
왜 없냐 하면은 뭐 별로
사십오 년이 넘었어.
우리 모임이
만난 적도 없고 뭐 그. <laughs>
에이, 진짜, 이놈아.
두 개 친다고 하더니만 세 개를 치노.
아, 그, 아, 세개 쳤나? 아, 씨, 이거 미안하다, 이거. 두 번, 두 번.
이거는 면도기하고
열시 아무데가 그 누가
이거 칫솔.
근데 면도기를 일회용으로 딱 그.
아니 이거 쓰고 가져가라고.
그렇지.
어, 이 칫솔을 보면은 치약이 있는데 치약은 쓰고 오늘 저녁 내일 쓰면 두 번 쓰면 없어. 그 치약은 빼내고 거기다가 칫솔하고 면도기 가져가.
면도기 네 개를 샀대. 네 개 다 돌아가면서
그래. 내가 그거는 잘못돼가지고.
그러면 저녁에는 어떻게 저리 궁평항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 나가가지고.
걸어서.
야, 여기 놔둘 테니까 이렇게 내가 이름을 써놨어.
약을 먹었다 그러면 약을 먹었는데.
약이 취해가지고 쓰러졌대.
그래, 약기운에서
야, 이거 하나 더 먹어.
아, 이따가 내일 아침에 먹어.
그거 너무 많이 먹으면 취해.
입이 꿉꿉한데.
못 타고 가려고 자꾸 약을 더 먹어요.
약, 약 기운에 가는 거지.
야, 병.
내일까지 써먹어야지.
약 기운에 가는 거지, 약 기운에.
나저 통에 갖다
이거 먹으면 코로나 안 걸린다는 얘기야?
어, 수산시장에 몇 시에 가노?
지금 가도 되고 뭐
여기서 뭐해?
여기서
코로나 위험하면 이거 사다 먹고 먹으면 되겠구나.
한 네 시 반쯤 슬슬 들어가.
그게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 효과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지금 우리 여덟 명 시켜 먹겠다. 어.
그죠? 오늘 주는 거랑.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네. 아, 너무 좋아.
맥주 사 킬로그램
응?
사 점 오 그냥 사 킬로그램 값 받을게요.
이거 십이만 원이네?
십육만 원. 사, 사, 십육.
아, 그래요?
사 점 오 나가요.
아, 그럼 이걸로 해요.
네, 먹고 가실 거예요? 포장하실 거예요?
아, 이거 먹으러 가야지.
아, 여기서 드시고 가실 거예요?
네, 먹고.
저, 저기 스키다시 같은 거 안 드세요?
아니, 이거 소개를 해줘요.
네. 아니요, 그, 여기도 먹고 가면은 스키다시 저렇게 나가는 게가 저 삼만 원인데, 한 상에. 근데 이만 원짜리 두 상 하시면은, 나, 내가 초밥 가격 딱 해드릴게요.
그래. 오케이.
그 회장가 보세요.
그럼 십팔만 원이야? 그렇지. 아, 아니지. 이십만 원이지. 이만 원이잖아. 십육만 원이야. 십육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아, 이만 원이야? 사만 원이 아니고 이만 원. 그 어디로 가는 거야? 아, 그거 너무 좋, 너무 좋다.
아까 우리 농어사인데 저거 그 잡은 거 갖다 주죠?
여기요. 네네네.
여기? 예.
앉아 계세요.
다 잡았던데.
유튜브 올릴
야, 다 잡았어.
경태야, 회 다 뜨나?
아, 지들이 갖다 준대.
아, 그러니까 그거 지키고 있어야 뭐 좀 그래도.
아, 내가 여기 다 했지.
아, 그래.
매운탕거리하고 다 챙겨놨어. 안 하고.
이걸로 잔하는 모양.
아니, 아니, 잔 줄 거야.
가보시면 돼.
어?
바로, 바로 가버려.
가보시면.
그러면 이거, 이거 소자가 그러면
더 있어야 되겠네.
갖다 주겠지.
욕먹지.
세 개 더 있으면 됐어.
알아서 알아서. 한명 다 가는 거인데, 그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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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됐어. 자,
또 많아?
자, 요 석일이, 석일이 따라주고.
아, 그거 안 따라.
보통 들어봐.
이제 한번 들고.
자, 우리 회장님이 한마디 먼저 하고.
아, 그 해장 또
마지막 회장님, 마지막.
어, 가야지.
아, 그래?
영업 이 번이잖아.
그래, 아홉 명 다 모여서 좋고, 다음에 또 이, 모일 날 있으면 또 다 모이면 돼.
응.
어야,
오케이.
건배.
네.
근데 찬조 출연
다들 건강하시소.
그, 그, 그럼 오늘 회장 이임식 하는 날이네?
그, 그러면서 이따 찬조 출연
근데 그거 있잖아.
일단 그 새우 같은 거 빼.
왜, 세월을 빼다, 왜 이 좋은 걸
새우를 왜 빼?
길게 나왔구나, 길게
빼,
지가 먹는
나왔어.
누구야, 이거?
예.
뺄 거 없어. 다, 다 먹어.
뺄 거 없어.
다 먹어야 돼, 별거 없어.
뺄 거 없어.
남으면 싸가지고 갈 거야.
뭘 씹었어 또?
비닐 위에 올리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것뿐이에요?
위에 있는 건데 뭘
요만한데 그걸 다 먹을래?
남는데 요거밖에 안 되나, 이거.
봤는데. 덕하야, 오래 살아라.
아?
요거는 따로 딱 남더라고. 그래서 안 와가는데 물어본 거는 요거 한다고 안 온 거야.
야, 숟가락 더 먹어라.
먹어봐, 또 한 개.
야, 이쪽은 진짜 빠르네. 야, 이거 하나 더 먹어, 빨리. 뺏기지 말고.
숟가락 더 먹어.
아니야.
야, 여보가.
근데 상을 이쪽하고 이쪽하고 분리해 놓았어. 소라가 여덟 네 개고 저긴 다섯 개잖아. 일로 다섯 개를 줘야 돼.
난 잘못 난 거야.
응?
아까 상장이죠. 상장 여기 놔야 되고 저기 놔야 되고 아까 이거 온 것도 바꿨어.
예, 알았다. 안 바꿔도 돼.
먹어 먹어 또 먹어. 맛있어.
자, 아 그만 그만.
맛있어, 맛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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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없는 사람.
너무 매운탕에 그냥 소주 여기다 갖다 놔 하나.
어, 맛있다 진짜.
강, 강초이가 얼추 다 됐네. 얼추 다 됐어.
이게 진짜 있네.
밥 잘 됐나?
어.
소주 한잔 먹어.
Thank you.
이게 소주라고? 아, 잔이 없어?
어, 무릎 무릎
나도 한잔 더.
아, 이거 앉으니까 의자에 앉아만 있다가 의자에 앉으니까 되게 불편하네.